네, 안녕하세요. 컴댕입니다. 자, 이번에는 클래시오브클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부계정인데요. 거의 다 올렸죠. 많이 올렸습니다. 네. 보너스 포인트를 받고, 그 다음에 매주 매주 나오는 그런 6배, 9배 이런 거, 자, 구매했고요. 자, 일단 골드패스 활성화를 시킵니다. 골드패스는 저번에 한꺼번에 많이 구매를 한 것 같아요. 물론, 네, 제가 좋아하는 우리 파다님, 네, 지원을 해드리기 위해서, 네, 크레딧 card VDA, 자, 파다로, 자, 크레딧 카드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 여러가지 상품성 있게 구매할 때마다, 자, 해드리고 있고요. 자, 여러분, 네, 구정이 지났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네. 자, 이번 공격들은 상당히 건성건성 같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많은 완파 확률을 갖지 못했고요. 자, 여러분, 네. 자, 구독, 좋아요 이벤트 계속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새로 보너스 추가를 하나 더 하자면요. 네, 11,000번째 분께는, 네, 11,000번째 클릭하신 분께는, 네, 보너스로, 자, 문화상품권, 네, 또 10만원 쏘겠습니다. 문화상품권, 네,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예. 제가 아시는 분이 문화상품권, 네, 협찬을 해 주셨고요. 그거를 고이고이 간직하고 모아서, 네, 자, 21,000번째 분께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예, 그거를 공약으로 걸고, 네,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요즘 상위홀 분들이 자주 쓰시는, 네, 용조합이죠. 용조합인데, 네, 복제조합입니다, 여러분. 네. 복제조합인데 제일 처음부터 이렇게 나가는 거는, 일단은 퀸으로, 네, 방출기를 날리면 좋은데 못 날리면은, 네, 대공포만 이렇게 날리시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 요거는 큰 위험이 있습니다, 여러분. 네, 상당히, 네, 안쪽까지 홀까지 잘 안착이 되지 않으면, 네, 일별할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조합입니다. 이 조합이 용이 겉으로 뺑뺑뺑 돌기 때문에 자, 그리고 간신히 완파를 낸 것 같습니다. 요것도 그래서 많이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복제 조합이죠. 네, 벌룬 복제 조합. 네, 가운데 홀이면 홀에다가, 네, 분노 복제 3개를 써서 복제된 벌룬이 몇 마리입니까? 15마리가 됩니까? 상당히 좋은데 16홀에서는 상당히 이게 잘 안 통해요. 왜냐하면 16홀 폭탄이 있죠. 폭탄 때문에 16홀에서는 많이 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17홀에서 사용하면은 굉장히 좋은 확률로 완파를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퀸만 살아가지고 간신히 완파가 났죠. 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네, 집중하지 않고 그냥 차면 차는 대로, 네, 배치 안 보고 막 들어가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은 안 됩니다. 자, 좀 더, 예, 좀 더, 다시, 자, 극마 캐릭, 네, 본캐입니다. 네, 극마 캐릭 들어왔고요. 요것도 활성화를 시켰습니다. 네, 그렇죠. 요것도 당연히, 네, 소량 구매해 놨습니다. 네, 이렇게 받아서 가고 있습니다. 요거는 완파가 많이 더 안 났을걸요. 네, 연습한다 싶고 막 대충 뿌리고 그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요, 예, 요거 보시면은, 네, 지금 거의, 네, 풀방타입니다. 네, 몇 개 안 남았고요. 네, 이렇게 방타만 주장창 올리다 보니까 실력이 따라와 주지 않습니다. 그런지 몰라도, 네, 완파 확률이 확 떨어졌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용 조합으로, 네, 어떻게든, 네, 완파 확률을 끌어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네, 어제 영상이고 오늘 지금 음성을 입히는 건데 오늘 확률은 좋았어요. 오늘 풀 완파에 한 2개 정도, 네, 이별 이렇게 떴고요. 이 캐릭 같은 경우, 이 계정 같은 경우에는, 네, 완전히 풀 계정이죠. 요거 워든 받았던 워든 한번 이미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것도 멋있죠. 전설입니다. 전설이었는데 지우고, 어허, 아하, 그렇죠. 올해가 이제 뱀띠, 예, 뱀띠의 해죠. 네, 저희 아들도 뱀띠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와 있는 작년에 썼던 요 마을 디자인은 아마 뱀으로 교체를 할 것 같습니다. 네, 벽도 다 올렸고, 벽은 조금 그냥 풀어졌으면 좋겠어. 이게 놀리고 있잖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냥 벽이라도 칠하게끔, 다른 건 몰라도 벽이라도 칠하게끔 만들어 줬으면 하는데, 아쉽습니다. 자, 잠시 짬을 이용해서 스쿼드버스터즈, 네, 이렇게 들어와서 게임은 안 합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상자만 까고 그냥 바로바로 나가버립니다. 그냥 일상 루틴처럼, 네, 리니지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일상 루틴처럼, 네, 퀘스트 한번 하고, 또 괜히 리니지 얘기를 했네요. 아, 이놈의 주둥이 죄송합니다. 어찌됐건 저찌됐건 요렇게 상자만 까고요. 이것도 3개나 있어. 네, 이렇게 상자만 까고, 네, 무료로 주는 보상만 받고요. B, 초이스 B, 네, 아츠퀸 좋습니다. 그리고 상자 깡도요. 네, 하도 하도 까다 보니까 굉장히 금전적으로 타격이 있습니다, 여러분. 네. 과금은요, 적당한 과금은 정신건강에 좋습니다만은, 네, 무리한 과금은, 네, 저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죠? 절대 무리하게 과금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성인분들은, 네, 다음 달 나갈 카드값 생각하시면, 네, 손이 벌벌벌벌 떨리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적당히 현질하시고요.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빠른 성장을 하기 위해서, 네, 클래시 오브 클랜도 그렇고, 네, 브롤스타즈도 그렇고, 적당히 과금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빠른 포인트로, 네, 빠른 시간 내에 이렇게 빨리 올릴 수 있었는데요. 이거를 압니다. 알아요. 네, 저도 알고 있습니다. 이거를 지금 하다 보면은 모든 게임에서도 그렇죠. 빨리 성장하고 빠르게 강해지고 싶은 그런 마음, 네, 있습니다. 있는데 요 게임 같은 특히 브롤스타즈나 제일 심한 건 클래시 오브 클랜이죠. 네, 이런 게임 같은 경우에는, 네, 방타 빨리 올려봤자, 네, 어차피 공격에서는, 네, 똑같고요. 공격은 유닛 위주로 올려야 되고, 그 다음에 영웅도 스킬이 있죠. 네, 보석을 서로 만들어서 그렇게 영웅들로 인해, 네, 현질을 좀 더 부추기고 과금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방법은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건 아주 좋은데요. 네, 슈퍼셀 입장에서 영업이익을 봐야 되기 때문에, 네, 그거는 이해합니다. 네, 그렇게 소과금으로, 네, 패스권만 구매하셔서, 네, 크레딧 코드, 네, 빠다님으로 하시고, 네, 이렇게 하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네, 그렇게 저는 그렇게 하고 있고요. 어느덧, 네, 브롤스타즈도 지금 많이 인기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떨어졌죠. 이거 심심할 때 몇 판 하면 좋은데, 억지로 막 여러 판 하고 그러면 손가락이 너무 아픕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도 있고 해서 요거는, 네, 하루에 한 30분 정도 투자하면서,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 패스권을 구매하고, 요거 패스권을 구매할 때마다 나오는, 네, 이미지들 있죠. 네, 스킨들. 요런 스킨들을 보면은 브롤스타즈 같은 경우에는 아주 여러 가지 영화나 미디어 컨텐츠들 같이 이렇게 제가 콜라보를 해서 그런 거를 많이 만들어 주는데요. 우리 한국적인 그런 모습들, 네, 그런 스킨들 많이 나왔으면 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네, 우리나라는 인구수가 굉장히, 네, 다른 아시아들, 그 다음에 뭐 동남아 이런 데보다는 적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어찌됐건 뭐 아쉽지만 그렇게 해서, 네, 스킨들을 조금, 네, 슈퍼셀 측에 조금 문의를 해봤고요. 네, 뭐 게임사 측에서는, 네, 알겠다 알겠다만 하는 답변이 있습니다만은 전부 이렇게 보시면, 네, 그 참 일본스러운, 네, 그런 스킨들, 그리고 요거 한복 입은 콜트, 이거 지금 이렇게 대충 만들 겁니까 여러분? 네, 슈퍼셀 그러기 있기 없기 안 하는 수가 있어요. 네. 자, 어찌됐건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구독 좋아요 하시는 분들 중에 자 2만 번째, 자, 행운의 주인공은 여러분들 중에 분명히 나옵니다. 네. 나오고, 네, 이번에는 한국만 설정을 했기 때문에 무조건 100% 한국 분들만, 네, 구글 기프트 카드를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아주 좋은 현상이죠. 네. 유튜브 초보라 처음에 전 세계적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 나라 저 나라 막 찍어서 올렸더니 돈도 많이 나가고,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프로모션이 있는데 멘탈이 한번 갈렸죠. 네. 근데 구독자는 빨리 찾지만 이 계정 저 계정 다 계정 하시는 분들, 특히 외국 분들이 월등히 많아서, 네, 그분들이, 네, 7장을 가져갔습니다. 아쉽습니다. 그리고 가져가 놓고, 네, 댓글 하나 없습니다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안 되겠습니다. 한국 분들만 어차피 구독자 수는 천천히 늘죠. 딱 한 나라 우리 대한민국만 설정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은, 네, 말이 잘 통하는, 네, 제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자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 자 2만, 3만, 4만 계속 될 때까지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혜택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뭐 제가 뭐 보겸님처럼 그렇게 돈 그렇게 팍팍 지르지는 못하지만은 어찌됐건 네, 요거 취미생활로 하는 거기 때문에 네, 아낌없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공격 지금 클래시오브클랜 다시 들어왔는데요. 공격기 분이 지금 이게 봐봐요. 지금 퍼센트가 100%가 하나밖에 없죠. 네, 완파가. 그런 이런 배치들은 참 애매하죠. 그리고 패드로 하는 거 아니면 눈이 지금 네, 노안이 와서요. 자, 방출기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시간 다 채우고 엄한 데다가 또 자왈 날리고요. 이렇게 해서 하니까 완파가 잘 되겠습니까, 여러분? 네. 일단은 네, 살아서 홀까지 갖고 세 개의 복제를 쓰면은 네, 이렇게 복제, 복제, 복제 이렇게 써도 네, 벌룬 다 사라집니다. 그렇지만 뒤에서 따라가는 영웅들과 네, 용들이 처리를 잘 해주죠. 16홀에서 몇 번 써봤는데 16홀에는 홀 데미지가 있어서 홀이 터지면 네, 이런 게 참 불가능했었는데 이게 게임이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쉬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챔 스킬, 예, 부츠 요거 뭐 사기라고 난리를 치는데 어차피 너프 될 것 같아요. 너무너무 사기라. 네, 그래서 투명 조합은 귀찮아서 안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네, 처음에 초반에 쓰다가 네, 그 어떻게 일일이 일일이 지금 합니까? 네, 뭐 클랜전이나 아니면 뭐 리그전에서는 사용하도 이렇게 공격하는 거는 그냥 대충 해서 네, 하고 있습니다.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 여러분 패스권 구매할 때는 자, FADA 자, 파라님한테 자, 크레딧 코드 입력해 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분 팬이라 네.
하고 있습니다. 자, 어느덧 지금 벌써 2월이 왔습니다, 여러분. 네, 지금 이 녹화하고 있는 이 시간이 네, 2월 2일 11시 49분, 네, 오후입니다. 네, 곧 12시가 되지요. 네, 이거는 어제 공격이었고, 네, 오늘 공격은 네, 완파 확률이 확 올랐습니다. 재치 있게 네, 완파를 지금 많이 했고, 좀 신경 써서 했습니다. 개판으로 해놔가지고 뭐 이거 영상 나가면은 뭐 이거 실력이 개판이 여전히 이런 소리 들을까봐, 자, 내일 올리는 영상은 완벽하게 네, 풀 완파하는 영상이 올라갈 겁니다. 이 조합 그대로 사용하고요. 자, 로챔 투명 조합은 잘 안 쓰려고 합니다. 지금 네, 너무 이게 쉽게 깨지고, 그래서 자, 제가 공중 조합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네, 그런데 예전이었죠. 10홀이 나왔을 때 정말 획기적이었죠. 그 다음에 9월 10홀에서 드래곤 조합, 사기 조합, 그렇죠. 그다음에 라벌 조합 이렇게 썼었는데, 지금 이게 다시 게임을 리부팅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지상 조합으로 많이 갑니다. 근데 이제 공중 조합도 많이 연습을 해서 네, 완패를 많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뭐 자이언트 화살 날리고 네, 일자 쭉 뿌리는 거기 때문에 네, 마지막까지 네, 스펠 하나가 네, 결정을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스펠도 분노를 가져가서 분노 두 개를 가져가서 네, 홀에 하나 뿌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자, 좀 방타들이 많이 몰려있는 곳에 분노 하나 뿌리고, 이렇게 하면 네, 쉽게 완파가 안 나더라도 네, 어렵게 완파를 <laughs> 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계정도 자, 부계정이고, 이 계정도 거의 뭐 다 찍었죠. 네. 그리고 지금 이 두 계정 키우느라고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갔습니다. 장인 포션 나오는 즉시 막 싸질러 댔으니 오직하겠습니까? 네. 자, 여러분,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